지혜와 재미가 담긴 전래동화 강도를 잡은 개. 옛날 어떤 사람이 개 한 마리를 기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개를 어찌나 사랑했던지 밥을 먹을 때는 물론 잠을 자거나 일하러 갈 때도 늘 개를 데리고 다녔지요.
어허, 그놈 영리하기도 하지.
주인이 손으로 등이라도 쓸어주면 개는 기쁜 듯 꼬리를 살래살래 흔들었습니다. 어느 날 개주인은 소를 팔려고 고개 너머의 소시장으로 갔습니다. 물론 개도 데려갔지요. 소는 뜻밖의 좋은 값으로 팔렸습니다. 기분이 좋은 개주인은 소를 산 사람과 함께 주막에 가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밤중까지 술을 많이 마셨습니다.
아, 불사. 내가 너무 취했구나.
개주인은 비틀비틀 걸었습니다. 이윽고 주인과 개는 깊은 고갯마루에 다다랐습니다. 대낮에도 사람의 발걸음이 뜸한 고갯길이었지요.
내가 주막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보냈구나.
주인은 와라 겁이 나며 후회가 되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네, 이놈 꼼짝 마라!
갑자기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고, 사람 살려!
주인의 비명소리와 동시에 검은 그림자가 바람같이 달려들었습니다. 주인은 한 발짝도 피하지 못한 채 그만 그 자리에 푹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 광경을 본 개는 몇 번인가 쓰러진 주인의 옷자락을 흔들어 대다가 단념한 듯 쏜살같이 어디론가 달려 내려갔습니다. 한편 주인의 집에서는 소를 팔러 간 어른이 밤중까지도 돌아오지 않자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무슨 사고라도 일어난 게 아닐까? 어머니도 참.
개주인의 아내와 큰아들은 걱정이 되어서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이때 멀리서 개가 마구 짖어대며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휴, 이제 나오시나 보다. 아내는 마음이 놓인다는 듯 안도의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개는 아내와 큰아들 앞으로 쏜살같이 달려왔습니다. 개는 아내의 치맛자락을 물고 앞으로 자꾸 끌어당겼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큰아들의 바짓가랑이를 물고 앞으로 끌어당기는 거였습니다. 왜 이럴까? 아내와 아들은 무슨 영문인지를 알지 못해 불안한 표정으로 서로 얼굴만 바라보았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아내와 큰아들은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어머니, 어서 고개로 가봐요. 응, 그래, 가봐야지. 아내와 큰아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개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아니, 아버지! 고갯마루에 이르러 큰아들이 소리쳤습니다. 소를 팔러 갔던 아버지가 고갯마루에 쓰러져 있지 않겠어요? 개주인은 무슨 흉기로 머리를 세게 맞았는지 뒷머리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런, 벌써 숨이 끊어졌구먼. 맥을 짚어본 노인이 말했습니다. 강도를 만난 것임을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소를 판 돈이 한 푼도 남아있지 않았지요. 어떤 놈이 이런 짓을! <laughs> 아내가 땅을 치며 울부짖었습니다. 다른 식구들도 울먹이며 옷소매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울고만 있을 게 아니라 제가 곧 관가에 다녀오겠습니다. 한 젊은이가 뛰어갔습니다. 이윽고 관원들이 고갯마을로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개주인의 시체와 그 주변을 이리저리 살펴보았으나 강도에 관한 단서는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증거가 될 만한 물건은 모조리 없어졌기 때문이지요. 이때 개가 한 관원의 바짓가랑이를 물어당겼습니다. 그리고 자꾸 마을 쪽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아니, 요놈의 개가? 관원은 육모방망이로 개를 치려고 했습니다. 잠깐만요! 큰아들은 관원이 쳐든 육모방망이를 손으로 잡았습니다. 이 개는 보통 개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알려준 것도 바로 이 개니까요. 우리 이 개가 가자는 대로 따라가 봐요.
개는 고개 아래로 단숨에 뛰어 내려갔습니다. 관원들과 큰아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도 숨을 몰아쉬며 부지런히 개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고개를 다 내려온 개는 저의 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쟤 겨우 제 집에 가는구먼.
그런데 개가 대문 앞에서 옆으로 꺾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개는 옆집 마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람들도 그 뒤를 따랐지요. 마침 그때 이웃집 사람은 마루에 앉아서 뻐끔뻐끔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개는 머뭇거리지 않고 곧장 집주인에게 덤벼들었습니다.
이런 미친 개를 잡아라!
이웃집 사람이 큰 소리로 외치자 개는 마구 덤벼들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죽인 범인이 바로 당신이지요? 정신 나간 소리 집어쳐!
개가 갑자기 마루에서 뛰어내리더니 킁킁거리며 마당 구석 쪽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는 다시 마루로 다가와 마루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놀랍게도 개는 그 마루 밑에서 피 묻은 쇠망치 하나를 물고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꼼짝 마라, 이 살인범!
관원들은 이웃집 사람을 꽁꽁 묶어 관가로 끌고 갔습니다. 관가에서 이웃집 사람은 소판돈이 탐나 저지른 짓이었음을 울며 털어놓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한결같이 범인을 잡아낸 개를 칭찬하였으며 개가 늙어 죽을 때는 무덤에 비석까지 세워 주었답니다.